이번 주 주일 말씀 제목은 말씀과 기도의 능력이에요. 말씀과 기도의 능력. 자, 그래서 이 말씀에 따라서 완전히 능력이고 운명이고 뭐 팔자고 다 달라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내가 어떤 말씀을 받아들이느냐가 너무나 중요한데 이 시대, 지금 2023년 이 시대는 구약 시대가 아니에요. 신약 시대도 아니에요. 자, 그래서 이 시대는 2023년 이 시대는 하나님 예수님을 진짜 믿고 사랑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예수님의 신부가 되는 거죠. 신부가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신부가 되는데 육적으로 하나님의 신부, 예수님의 신부가 되는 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것이 정신 못 차리면 사탄 귀신 마귀들이 헷갈리게 합니다. 지금 이 시대는 예수님을 진짜 믿고 사랑하면 예수님의 하나님의 우리가 신부가 되는 거예요. 신부. 신부가 되는데 신부가 된다라는 말은 육적으로 신부가 된다는 말이 절대 아니고 예수님의 신부가 된다라는 말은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신부가 된다라는 말인 거예요. 이거를 절대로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 오늘 새벽 잠언 2번인데 쪼개서 본다라는 단어가 자꾸 나와요. 쪼개서 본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쪼개서 본다. 이게 굉장히 아주 엄청 잘 알아야 돼요. 쪼개서 본다라는 거는 자세하게 분간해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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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따로 구별할 줄 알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저 사람 누구야? 그러면 아, 우리 식구야. 저 사람 누구야? 아, 그 사람도 우리 식구야. <laughs> 저 사람 누구야? 우리 식구야. 저 사람 누군데? 우리 식구야. 이렇게 뭉뚱그려서 말하면 안 돼. 다 우리 식구래. 이렇게 뭉뚱그려서 말하면 안 되고, 선생님 이걸 비유로 가르쳐 주셨어요. 저 사람 누구야? 우리 외할머니야. 이렇게 정확하게. 저 사람 누구야? 우리 외삼촌이야. 누구야? 이모야. 저 사람 큰아버지야. 저 사람 누구야? 사촌 여동생이야. 이렇게 정확하게 이런 걸 보고 쪼갠다 그래요. 쪼갠다. 쪼개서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뭉뚱그려서 흐리멍텅하게 말하고 흐리멍텅하게 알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게 있어요. 뭐가 중요하냐면 예수님을 내가 믿어. 그래서 예수님의 신부가 되기는 돼. 근데 이게 안 된다고요. 그러면 내가 예수님을 믿어서 신부가 되려면 쪼개서 잘 알아야 돼요. 뭘 쪼개서 뭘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영계를 누구야? 하나님이야. 누구야? 저도 하나님이야. 누구야? 저기도 하나님이야. 그냥 저기 삼위일체고 다 하나님이야. 다 똑같은 하나님이야. 이렇게 뭉뚱그려서 이상한 소리를 하면 안 돼요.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자, 내가 예수님을 믿어서 이 시대에 예수님의 신부가 되려면 쪼개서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뭘? 자, 봐요. 쪼개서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 뭐를? 성부, 성자, 성령은 따로따로 있다. 삼위일체다. 이걸 따로따로 쪼개. 성부, 하나님 아버지, 남성신, 성령, 여성신, 성자, 하나님의 아들. 이 세 분은 영원하신 분이고 원래 계신 분이고 창조자이시고, 자, 여러분, 성부, 성자, 성령은 육체가 있어요, 없어요? 없다. 성부, 성자, 성령은 영으로만 존재하시는 분이다. 이런 걸 정확히 알아야 돼요. 이런 게 쪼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그러면 예수님도 정확히 알아야 되죠. 예수님은 누구다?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다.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고 만주의 주이고 예수님은 사람이신데 오직 유일하신 그리스도, 유일하신 메시아, 땅의 성자, 땅의 하나님 역할을 하는 땅의 구원자이시다. 이걸 정확히 알아야 돼요. 자, 근데 예수님에 대해서도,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질문 하나 할게요. 예수님하고 원래 있는 성자하고 똑같아요? 달라요? 다르다.
달라요.
이거를 정확히 알아야 돼요. 이런 걸 보고 쪼갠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그러면 예수님, 그러면 예수님에 대해서도 쪼개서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예수님이 그냥, 자, 봐요. 예수님을 믿으면 다 똑같은 구원을 받아요? 예수님을 믿으면 다 똑같은 말씀을 들어요? 아니라니까요. 달라요. 똑같은 예수님을 믿는데, 예수님을 믿어요. 똑같은 예수님. 근데 다르다고요. 뭐가 다르냐면 예수님을 쪼개서 알아야 돼요. 무슨 말씀? 예수님이 2000년 전에는 육체를 가지고 이스라엘 나라에 태어났죠. 육체를 가지고 사람의 몸으로 태어났죠. 2000년 전에 그 예수님이 전해주신 말씀은, 그 말씀은 어떤 말씀?
네.
신약 말씀. 그래서 2000년 전에 육체로 이 땅에 태어나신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말씀을 듣고 믿고 따르고 그 예수님을 사랑하면 뭐가 된다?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 아들이 된다. 2000년 전에 오신 그 육체로 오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으면, 이걸 정확히 알아야 돼요. 근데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셨죠.
그럼 그 예수님은 육체예요, 영이에요?
영.
이제 영이시란 말이에요. 영. 그 예수님이 약속했어요. 내가 다시 오겠다고 약속했어요. 그래서 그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나서 2000년이 지난 오늘날 그 영으로 계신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셨어요.
부활.
오셨어요. 그래서 영으로 다시 오신 예수님이 지금 이 시대에 가르쳐 주시는 그 말씀을 듣고 믿고 따르면 맞이한 우리들은 예수님의 하나님의 뭐가?
신, 신부.
신부가 된다. 신부가. 신부가 된다. 그래서 똑같은 예수님을 믿어도 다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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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다르다. 완전히. 이거 비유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남자와 여자가 다르듯이 완전 다르다. 네. 그러니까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2000년 전에 오신 예수님, 육체로 오신 예수님, 신약 말씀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권세를 받는 거고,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셔서 영으로 다시 오신 이 시대, 이 시대, 이 시대 그 영으로 오신 예수님이 주신 말씀을 듣고 믿고 자기가 예수님을 신랑으로 모시고 자기가 신부가 되어 사는 그들은 신부의 권세를 받는 것이고, 그래서 이렇게 이런 것들이 달라요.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설명한 단어가 뭔지 알아요? 제가 뭘 설명하려고 지금까지 말했는 줄 알아요? 쪼갠다라는 말을 설명한 거예요. 쪼개기를 했어요. 나누기, 정확하게 구분해서 분별해서 아는 걸 설명했어요. 쪼갤 수 있어요, 여러분? 성부, 성자, 성령, 그리고 예수님 다르죠? 다 달라요. 예수님도 육체로 2000년 전에 오신 그 예수님과 지금 영으로 오신 예수님과 다르죠? 이런 것들을 쪼개서 분간해서 알아야 돼요. 그리고 또 그 다음에 예수님이 다시 오셨어요. 그러면 예수님은 신랑으로 오셨죠? 그럼 땅에 맞이한 자들은 뭐가 된다? 신부가 된다. 신부가 된다. 땅에서 맞이하는 사람들은 신부가 된다. 자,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구분해서 쪼개서 알아야 돼요. 그래야 자기가 받는 말씀이 다르고 그걸 알아야 자기가 하는 기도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죠? 자, 여러분 진짜 그렇습니다. 구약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사람이랑 신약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사람 들어봐요. 기도. 그거랑 여러분들이 신부 말씀, 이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사람이랑 기도를 들어보면 기도하는 내용이 다 달라요. 다 달라요. 이런 것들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이거를 모르면 믿어도 헛수고예요. 모르고 믿으면 자기 혼자 저 차원에 남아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번 주 주일 말씀 제목이 말씀과 기도의 능력이에요. 자, 다 했네요. 하나만 더 하면 되겠네요. 자, 오늘 새벽 잠언 참고하고 있는데요. 6번째 오늘 새벽 잠언이에요. 하나만 더 하고 마무리할게요. 자, 그러면 지금 오신 영으로 다시 오신 예수님, 영으로 다시 오신 예수님, 예수님하고 성자, 원래 있었던 성부, 성자, 성령 하는 그 성자, 성자하고 예수님하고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다른 거예요. 다른 거예요. 자, 지금 예수님이 영으로 오셨는데 예수님 영이 성자 영도 같이 모시고 온 거예요.
네.
자, 성자는 삼위일체 중에 한 분 그 성자는 오늘날 우리들에게 갑자기 빵 나타날 수 있어요? 없어요? 나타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영체로 원래 존재하시는 성자를 우리 인간들이 잘 모르기 때문에 성자가 그냥 빵 나타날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들은 누구를 알아요? 예수님을 알아요.
네.
예수님. 그러니까 예수님이 먼저 나타나셔서 예수님이 오셔서 성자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영으로 오시는데 예수님 영이 성자를 모시고 같이 이렇게 오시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예수님을 먼저 배우죠. 예수님을 먼저 배워요. 그리고 나면 아, 성자가 또 계시구나. 이걸 이제 나중에 또 배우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 영과 성자의 영과 이것도 구분해서 분간해서 쪼개서 확실히 알아야 되는 거예요.
부분. 네.
네. 자, 오늘 새벽 잠언 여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면 로마서 9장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자, 로마서는 누가 기록했냐면 사도 바울이 기록한 거예요. 사도 바울은 어떤 사람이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어요. 그 예수님은 이제 안 보여요. 예수님은 사람의 눈으로는 볼 수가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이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의 영으로 이 사울이 전도가 됐죠. 그래서 사울이 이름이 바뀌어서 바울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바울은 뭐 하는 사람이냐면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라고 매일매일 말하는 사람이에요.
바울. 예수님을 믿으라고, 예수님이 구원자라고 가르쳐주는 그런 사람들을, 그런 직업을 뭐라고 그래요? 사도. 그런 사람이 사도예요. <laughs> 예수님한테 배워서 예수님에 대해서 가르쳐주는 사람. 그게 사도예요. 그래서 이름은 바울. 그래서 사도 바울이라고 불러요. 자, 근데 여러분 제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냐면 잘 들어봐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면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에는 어떤 시대였냐면 구약시대였죠. 그때 누굴 믿어요? 모세를 믿어요. 자, 그런데 이제 예수님이 태어났어요. 그럼 이제부터는 모세를 믿을 게 아니고 누구를 믿어야 돼요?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예수님. 그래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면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예수님은 구시대를 끝내고 새 시대를 시작하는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메시아예요. 자, 다시. 예수님이 어떤 분이라고요? 예수님은 구시대를 끝내. 구시대가 끝났어, 이제. 고려시대가 끝났어. 그리고 조선시대가 시작하면 왕이 새로 바뀌잖아요. 이렇듯이 구약이 끝나. 모세시대가 끝나. 그리고 신약이 시작해. 거기에 등장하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그러니까 이 예수님이라고 하는 분은 하나님 역사에서, 인류 역사에서 어마어마하게 큰 시대를 끝내버리고 어마어마하게 큰 새 시대, 새 역사를 시작하는 분이 누구다? 예수님이다. 예수님이다. 근데 문제죠, 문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거예요. 예수님의 육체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새 역사를 시작하는 일을 3년밖에 못했어요. 그러니까 그 3년 뒤에는 이어서 누군가가 예수님을 믿으라고 계속 가르쳐줘야 돼요. 예수님을 믿어야만 구원이 된다. 그 얘기를 누군가 가르쳐줘야 돼요. 그 사람이 바로 누구다? 바울이다. 바울. 사도 바울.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은, 여기를 잘 들어야 돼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 무엇을 하는 사람이냐면 이 구시대를, 구약시대를, 모세를 믿던 그 하나님의 종급 시대를 끝내버리고, 완전히 끝내버리고, 바울이 새 역사, 새 시대, 예수님을 믿는 시대로 시작하는 그거를 옛날에 구약시대에 살던 사람이든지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이든지 누구든지 모든 사람에게 예수님을 믿게 만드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게 만드는 거예요. 누가? 바울이. 사도 바울이. 자, 그래서 이 로마서 이 성경 이야기도 예수님을 믿기는 믿는데 예수님을 잘 모르는 그 사람들을 계속 가르쳐 주는 거예요. 예수님에 대해서. 그 글을 썼고요. 자, 그리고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지금 로마서 9장을 하려고 그러는데 저를 잘 봐봐요. 로마서 9장은 특히 어떤 내용을 하려고 하냐면 저를 잘 봐봐요, 여러분. 모세를 믿는 게 구원이 더 높아요? 예수님을 믿는 게 구원이 더 높아요? 1번, 2번. 2번이죠. 예수님을 믿어야 되죠. 이게 구원이 더 높아요. 근데 문제는 바울도 옛날에는 여기 모세 구약시대에 살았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바울의 친척들이나 바울이랑 똑같이 옛날에 구약 종교에 바울이랑 똑같이 구약 신앙을 하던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잘 믿어요? 예수님을 잘 안 믿어요? 안 믿어요. 안 믿어요. 그러니까 이 바울이 자기 마음이 얼마나 아플까요? 아유, 나랑 같이 옛날에 신앙생활했던 저 제사장, 저 서기관, 저 바리새인, 저 집사님, 저 권사님, 저 장로님, 저 구약 종교에 있는 저 장로님들을 바울이 전도하고 싶어요? 안 하고 싶어요? 엄청나게 전도하고 싶어요. 그리고 바울이 자기 진짜 친척들, 예수님을 안 믿는 친척들, 바울이 전도하고 싶어요? 안 하고 싶어요? 엄청나게 전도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바울은 뭐 하는 사람이다? 이 구시대를 끝내고 구시대에 남아서 모세를 믿는 그 사람들을 전부 다 예수님을 믿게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거를 하는 거예요. 자, 로마서 9장을 거기를 읽어볼게요. 로마서 9장입니다. 자, 로마서 9장 약속의 자녀, 약속의 말씀. 내가 바울이죠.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